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13장 1절에서 9절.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9절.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애굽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갔을 때 아브라함은 제일 먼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두 사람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모든 소유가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들과 롯의 가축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깨닫는 것은 어느 곳에서나 다툼이 시작되는 시점은 어려움이 있을 때가 아니라 풍요롭게 되었을 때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다툼과 문제가 시작될 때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가 부흥되고 잘 될 때 다툼이 시작됩니다. 서로 다퉈서 얻을 것이 없을 때는 큰 싸움이 되지 않지만 다투어서 얻을 것이 많을 때에는 큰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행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결단으로 이 모든 다툼이 한순간에 해결됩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조카인 롯에게 찾아가서 이 다툼을 끝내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고 결단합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포기하니 두 사람과 함께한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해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누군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이 먼저 포기하는 겁니다. 이익을 포기하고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래야 해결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죄의 문제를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해결하신 것처럼 우리가 먼저 포기할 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 손해보는 일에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손해보고 우리가 조금 불이익을 당하고 타인 앞에서 낮아질지 모르지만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이 높아지실 겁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세상의 이익 앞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기보다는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